시작! 네, 그러면은 이어서 발음에 대해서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거 발음을 잘못했다가는 완전 조금, 조금 이상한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겠어요. 사실 언어를, 어떠한 언어를 잘한다는 거는 발음을 잘하는 건데 원어민처럼 보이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아, 얘는 이 상황에 맞춰서 이 말과 이 말을 쓰고 이 말을 어떠한 강세와 억양으로 말해야 되는지 아는 애구나를 종합적으로 우리가 판단해서 아, 저 사람 영어 잘하네, 아, 저 사람 한국말 잘하네 라고 판단하는 거라고 정말 선생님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어, 표현만 배운다기보다는 표현에 맞는 발음 그리고 강세를 꼭 여러분 배우셔야 되겠습니다. 저 지영쌤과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지금까지 뭐 했어요? 우리 삼 단계, 연애 삼 단계를 거쳐서 I have a boyfriend 또는 I have a girlfriend, I'm dating someone, I'm seeing someone 이렇게 배웠었죠. 그래서 그 세 개의 문장들을 다시 한번 가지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I have a boyfriend. 쌤은 여자니까 그냥 이렇게 쓸게요. 그 다음에 I am, 두 번째 썸 타는 거였죠. 요게 I am dating someone. 그 다음에 I am seeing someone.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사실 이거는 마음의 상태랑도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예를 들어서 삼 번, 일 번 같은 경우에 이게 지금 헷갈리니까 이렇게 삼 단계라고 쓸게요. 삼 단계, 얘가 아직 썸 타는 단계니까 일 단계, 얘가 아직 어, 완전 초창기 썸이라고도 할 수 없는 단계니까 일 단계라고 했을 때 삼 번이 여러분 사실 어, 별로 이렇게 발음상 여러분 주의해야 될 거는 딱히 없습니다. 왜요? 이미 공식적인 거고 여러분 확신에 차 있고 명료하게만 말해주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I have a boyfriend. I have a boyfriend. I have a girlfriend. I have a girlfriend. 아, 그렇게 그냥 말씀해 주시면 되겠어요. 딱히 막 발, 강제, 강조나 할 게 없네요. 그리고 조금 더 빨리 말하고 싶다 하면은 빨리 말해야 되는 구간은 요 세 가지 단어에 대한 합침 정도가 되겠습니다. 어, I have a boyfriend 이라고 또박또박 말하기보다는 I have a boyfriend, I have a, I have a, I have a 거의 요 정도 발음이 되는 것 같아요. I have a boyfriend, I have a boyfriend, I have a boyfriend. 여러분, 해를 발음할 때, 히읗을 발음할 때 햇반처럼 발음하지 마세요. 어, 뭔가 히읗을 할 때 우리 햇반이라는 단어가 있고 뭐가 있을까요? heaven이 있다고 칩시다. 우리 이 두 개 단어를 놓고 생각을 했을 때 햇반, I 발음을 할 때 어때요? 한국말로도 좀 세죠? 햇반, 해, 해. Heaven 발음해보면 어때요? Heaven, heaven, heaven. 오히려 분의 강조가 들어가고 해는 약간 막 약하게 발음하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영어들은 특정 상황을 제외하고는 보통 약하게 이 heaven 할 때처럼 해처럼 헤헤헤헤 웃을 때 해처럼 오히려 그렇게 약하게 발음하는 게 항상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I have a boyfriend, I have a boyfriend. 해가 거의 안 들리죠. I have가 아니에요. I have a boyfriend. 오케이. 그 다음에 그러면은 요거는 지나서 이제 두 번째. 자, 일, 이 번은 사실 영어 실력이라기보다는 강세와 어디에 어떻게 말할지예요. 나의 심리 상태가 사실 여기 반영되는 거라서 어, 단순히 영어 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죠. 나 지금 썸 타는 단계이기 때문에 여자친구, 남자친구 말할 때처럼 자신감이 막 뿜뿜까지는 아니고 약간 설렘 반, 부끄러움 반, 걱정 반, 뭔가 온갖 약간 약간의 약간의 혼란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그럼 뭐예요? I'm dating someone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너무 밝게 말하면 뭐예요? 아, 얘 엄청 데이트해서 기쁜가 보다. 지금 얼마 만에 데이트하는 거지? 약간 그 남자가 엄청 좋은가 보다. 그 여자가 엄청 좋은가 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어, 이거는 무조건 영어의 문제가 아니라 언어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뭐예요? 어, 요즘 썸 타. 이거랑 아, 나 요즘 썸 타. 이러면 당연히 친구의 반응이 어, 얘 썸 잘 돼가나 보다. 어, 얘 좀 부끄러운가 보다. 이렇게 좀 갈리듯이 여러분도 그런 억양을 상황에 맞춰서 좀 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무조건 영어라고 해서 I'm dating someone 이렇게 로봇처럼 말하지 마시고 어, yeah, um, I'm dating someone. Yeah, I'm dating someone. Yeah, I'm dating someone. Yeah, I'm dating someone. 야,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끌어주고 싶다면, 끌어주는 포인트가 궁금하시다면 여러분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아, 왜냐면 사실 어디서 고민하는 거예요? 사람은 여기 저희 좀 정해놓고 고민하는 거잖아요. 어, 물론 사람이 여러 명인 경우도 있겠지만, 어, 그건 좀 너무 너무하다. 너무 나쁜 사람. 어, 사람을 놓고 고민하기보다는 얘랑 나랑은 지금 무슨 단계일까? 단계에 대해서 고민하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일 번이랑 이 번 사이에서 고민하는 듯한 느낌으로 말하는 거죠. 아, 나 얘랑 무슨 관계라고 해야 되지? 음, 그렇기 때문에 I am에서 끌어주는 거예요. I'm dating someone. Yeah, I'm dating someone. 이거 조금 더 자연스럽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일 번 좀 더 어, 아직은 모르겠는, 아직은 막 뭔가 단언할 수 없는 상태죠. 야, 그냥 약간 쿨하게 yeah, I'm seeing someone 또는 좀 자신감 없이 말해도 되고 뭐 쑥스럽게 말해도 되고 뭐 상관없어요. 약간 너무 당차지만 않으면 좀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Yeah, I'm, I'm seeing someone. 어, yeah, I'm seeing someone. 약간 나도 모르겠는 느낌인 거죠. 그죠? 좀 더 모호하게 좀, 아, 뭐 누구 좀 만나고 있어. 아, 누구 그냥 이런 느낌. 그냥이라던가 좀, 뭐 그냥 뭐 이런 거 넣고 싶을 때는 여러분 잘 알고 있는 kinda로 잘 알고 있는 kind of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사실상 kind of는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긴 하죠. 어, 얘 원형은 여러분 kind of입니다. kind of가 맞아요. 그냥 kind of, kind of. 근데 보통 그냥 합쳐서 kinda, kinda 이러다 보니까 kind, kinda가 돼버렸죠. kind of. 아, 약간 뭐 약간 그런 뭐 그냥 썸, 썸타. 뭐 약간 일종의 그냥 뭐 누구 만나고 있어. Yeah, I'm kinda, kinda, kinda예요. kinda.
Yeah, I'm kind of dating someone. Yeah, I'm kind of seeing someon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좀 더 어, 자연스러운 대화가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근데 어, 나 결혼했어. 나 여러분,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